미쳤어 그냥. 와, 오늘 개 미쳤습니다. 뭐 말 길게 해봤자 뭐 쓸데없고 팍 말씀드릴게요. 제가 맨날 스승님 스승님 하면서 어, 따라다니는 형님 한 분 있죠. 그 형님이 오토바이 가게를 운영도 하시면서 오토바이 대회도 직접 여세요. 여셔가지고 참가비라는 걸 받습니다. 참가비. 그 출전하시는 분들한테 참가비를 받아요. 받아가지고 그거를 스승님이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기부를 하십니다. 참가비 즉 기부금이에요. 근데 그게 그 중에 돈이 위조 지폐가 나왔대요. 아, 근데 형들 나 오토바이 타시는 형님분들 웬만하면 나 다 알거든? 내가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 나 진짜 웬만하면 다 알거든? 와. 그러니까 오늘이 한글날이잖아. 오늘 저 세종대왕님 그려져 있는 만원짜리 빤스까지 입고 왔습니다. 그 배낚시 하러 가는 콘텐츠 했을 때 어떤 학생 팬 친구가 나한테 만원짜리 빤스 갖다 준 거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 어, 안녕. 어?
형 선물이야.
형한테 선물 준다고? <laughs> 이거 입고 방송하라고? 나 그 빤스 지금 입고 왔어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가방 하나 꺼내서 와주셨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삼백만 원, 이백십만 원 이렇게 하십니다. 형님께서.
이게 그날 뭐 이제 거쳤던 돈인데 뭐 여기 참석했던 사람들 명단이긴 한데, 어 근데 이게 좀 애매한데 이 돈이 이렇게 들어왔어.
아, 명단에 진짜 다 있어요, 형님. 네. 예? <laughs> 아니, 돈이 이렇게 들어왔,
근데 이렇게 안 잘릴 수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땐 그 사람도 실수를 한 것 같은데,
돈이 이렇게 들어왔, 아, 아, 그래서 형님이 보신 거구나.
어, 이거 이거를 그냥 잘려있으면 그냥 생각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냥 보면 위조지폐면 그림자도 없을 거잖아.
네, 그죠, 그죠? 네. 네, 형님.
그럼 세종대왕 보이지?
네, 보여요, 형님.
응, 보이지?
진짜 보여요.
여기 홀로그램 한반도 이렇게 비춰준 거 알아 이거?
형들, 여기 보니까 이거 만원짜리를 이렇게 하면은 한반도가 보여요.
리을 이응 그런 뇌로 어케 만든겨. 다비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형들 보여드릴게요. 이건 무슨 이만 원권이야?
소름 돋지 않냐?
<laughs> 와, 이거 진짜 소름인데요?
보이지?
아, 근데 이 사람도 바본가? 왜 안 잘라서 줬지?
내가
얘가 진짜고요. 얘가 가짜입니다. 아, 연결 지폐라고? 근데 형들 연, 연결권이라고 해도 실제 돈이랑 너무 다른데요? 형들 봐봐. <clears throat> 이 그거를 카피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세종대왕님 여기 옆에 빨간 색깔 달이 있거든요. 빨간 색깔 달이 있는데 여기 빨간 색깔 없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위조 때문에. 그죠? 색도 너무 틀리고.
어.
색깔도 너무 틀리고요. 재질도 솔직히 그죠?
좀 가볍잖아.
그냥 에이포 용지 그런 느낌? 그죠 형님?
좀 얘네는 좀 둔탁한데 얘는 좀 가벼운 소리 나.
네. 그죠? 얘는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에이포 용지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리고 뒷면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뒷면. 근데 뒷면은 이거 진짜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맨 위에가 진짜 세종대왕님이거든. 아, 진짜 돈이거든요. 근데 보여요? 자꾸 이거 연결 지폐권이라고 자꾸 바보야 바보야 하시는데, 형들 이게 네이버에 있는 연결 지폐권이 맞습니다. 어, 저도 지금 알았는데 여러분이 알려주셔서. 여기도 다르잖아. 여기도 연결 지폐권은 소나무 이거 색깔 붉죠? 여기 달 색깔도 붉죠? 여기는 붉지가 않다고요. 얘는 돈 냄새가 나고요. 얘는 돈 냄새가 안 납니다. 근데 장난치는 게 아니라 그 돈 냄새는 돈 냄새가 따로 있는 거 알지? 사람 손때 묻어가지고.
태관 검은색 하트 센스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얘는 돈 냄새가 안 나는데?
한국 조폐소 가보자.
와, 근데 거진 감쪽 같긴 하다. 근데 솔직히 나 이거 반 잘라가지고 나 주잖아? 그럼 나 이걸로 깎아 사 먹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고생하십니다. 선생님 저 인터넷 방송하는 최고다윽박이라 합니다. 선생님 그때. 네네, 고생하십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경찰 선생님들 촬영하면 안 되니까 잠시만요. 선생님 제가 네네, 어, 맞아. 제가 이게 그 전달받은 돈인데 위조 지폐 의심이 돼서 가지고 왔거든요. 맞죠 선생님? 위조네 위조 바로 말씀해 주시잖아. 맞잖아. 선생님분들이 은행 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분들이 완전 이 지폐 관련해서는 전문가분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은행이 안 하는데 선생님들도 근데 이거 어 위조네 위조 이렇게 얘기하시긴 했어요. 근데 완전 확답은 못 준다고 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어, 어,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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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짜리 지금 많이 들고 계시잖아요.
두 개만 있어요.
아, 두 개 있어요?
네.
어머니 이 돈이 가짜 돈일까요? 진짜 돈일까요?
어, 얘 진짜인데요?
진짜 진짜네요.
그죠? 얘 진짜 같죠?
진짠데?
네.
왜 가짜야?
근데 얘 위조 의심받고 있어요. 어, 위조 의심되는 돈을 보시고 다 진짜라고 하시잖아.
어떻게 가짜예요?
가짜 아니야?
진짜 같은데요?
이거 봐, 나도 몰라.
잠깐만 이렇게 한 번만 봐봐요. 뭐가 뭐가? 색깔이 좀 다르다.
예, 그죠 어머니?
네, 색상이 좀 다른데요. 얘가 얘가 좀 아니 느낌은 느낌은 별 차이 없는데 얘가 훨씬 청색이 많네요.
색상이 다르고 막 감질이 틀리죠. 감질이 이게 만지는 느낌, 촉감. 예, 그죠? 그리고 여기 나무 보이시죠 어머니?
예, 색깔이 좀 다르다.
나무 나무 색깔 다르죠?
네네네.
얘가 진짜예요. 얘가.
얘가 진짜예요. 지금 받은 건데?
예, 아, 그거 맞죠 어머니?
네네.
오케이. 이거 봐, 어머니가 봐도 모르시잖아.
잠깐만.
진짜니까.
이게 진짜인데요? 근데, 어, 근데 이렇게 되면 모르겠다.
이거 좀 모르겠죠?
잘라서 쓰면 모르겠다, 정말.
형들 스승님 가게로 갈게요. 안 움직여도 됩니다. 스승님 가게로 가면은 문제가 해결된다고 합니다. 아주 나이스하죠. 아, 개떨리네. 아, 형님, 나, 형님, 나 근데 나 궁, 궁금해 죽겠다, 씨부레. 형들 틀린 그림 찾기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세요. 뭐가 다른지, 내가 왜 이러는지.
일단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색깔 자체가 달라요. 일단 색깔 자체, 얘가 진짜예요. 색깔 자체가 다르고요. 여기 나무 색깔 진짜는 살색, 여기는 없고요. 여기도 없습니다. 여기 달 부분, 여기는 살색, 여기도 살색이 아닙니다.
말해봐.
네, 형님.
돈 좀 줘봐.
네. 지금 경찰에 오셨어. 지금 오셨습니다. 음, 얼굴은 촬영 안 할게요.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아, 궁금해 미치겠네. 과학수사 전화하신대요. 대박. 내가 일 키우는 게 아니라 경찰 선생님이 판단하시고 이거는 과학수사 전화해봐야겠다. 어, 이건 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급이야 지금. 어, 판단은 안 났어요. 지금 밖에서 또 통화하시면서 뭐 어, 과학수사대 분들한테 지금 전화하고 계시는데 <clears throat> 오, 대박인데요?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어, 위패건 아니건 기념화폐로는 일단은 지폐로서의 활용성을 쓰면 안 된대.
네. 네. 경찰 선생님분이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일단 그럼 이 돈은 쓰면 안 돼요, 형님.
그러니까 기념화폐는 통용 그 통용해서 쓰면 안 되는 거지. 화폐 가치로서 쓰면 안 되는 거래.
아, 일단 형들 기념품이기 때문에 돈의 가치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단 이게 잘못된 거예요. 맞죠? 일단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해요. 맞죠, 형님?
음, 일단은
어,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돈으로 써도 된다. 경찰 선생님이, 그리고 내가 뭐 지금까지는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일단 오래 생활하신 분이 쓰면 안 된대잖아. 진짜래잖아.
그 과학수사팀에다 전화해본 건데 일단은 그게 궁금하잖아.
근데 그게 엄청 궁금해요. 지금 다 궁금해서 안 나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뭐냐 일일이 신고하면 와서 접수를 받아서 갈 거야.
네. 아.
대신에 돈의 소유권은 없어져.
아, 진짜요?
어, 어. 근데 그래서 감정을 해서 뭐 해주시긴 할 수, 그게 있대.
아.
해줄 수는 있대.
와, 신기하네. 그러면은 제가 이만 원 기부하겠습니다. 제가 이만 원 기부하고 이거는 의뢰를 맡기자. 어때요, 여러분? 형들 지금 들으셨죠? 내가 우기는 게 아니라 내 말이 일단, 일단 맞아요. 일단은 이거 경찰서 가서 접수하겠습니다. 아직 판단 안 났어. 이게 위조인지 아닌지는 판단이 안 났는데요. 이 돈을 막 거래를 하고 이렇게 사고 팔고 하면 안 된다는데? 이걸로 뭐 깎아 사 먹어도 불법. 이해하셨죠? 네. 안녕하세요. 네.
방송 끄고 잠깐만요.
방송 그 장, 네. 아, 카메라 앞에 할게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형들.
가자. 윽박이 돈 이만 원은 스승님을 드렸고, 이 돈이 위조인지, 아, 위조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일단은 제 소유가 됐으니까 제가 파출소 가서 이거 작성해야 된대요. 이거 파출소에 낼게요. 아, 그 경찰서에 낼게요. 어, 경찰서 와서 이거 진술서 써달라고 하시는데, 위조가 안 했을 수도 있고 그 위조가 됐을 수도 있으니까 의심이 가니까 일단 맡기기로 했어요. 윽박이 좋은 일 한번 하고 올게요, 여러분들.